서울대가 이제 북한으로 치자면 이제 북한의 유명한 대학교가 이제 그 김일성 종합대학교. 근데 그 김일성 종합대학은 이제 졸업을 해도 그 졸업하고 나서 그 고향으로 돌아가서 꽃집이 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요. 근데 뭐 여기서는 그 개인의 꿈이 있어서 대부분 선택을 하잖아요. 근데 북한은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오늘은 또 이렇게 <laughs> 태연님과 대한민국 최고의 대학교 서울대를 또 투어하면서 뭐 이렇게 기념품도 또 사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아, 근데 진짜 역시 넘버원은 넘버원이네요.
또 저희는 우리 남조선의 또 재밌는 곳들, 어? 명소들 찾아서 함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지? 어, 외관부터 심상치가 않습니다, 지금.
왜?
우와!
왜?
이거 위에다 고정.
의자가
우와! 어, 너무 신기하다.
와, 여기, 여기다. 나네. 한 주가 금방 지나갔어요. 한 주가 어떻게 지냈어요?
그냥 눈 깜빡하니까 사라졌네요.
야, 나 뒤진다 돈가스가 왜 뒤집이 안 터지지? 나 이 생각에 내가 삼 일 동안 잠을 못 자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안 터지지? 어? 나는 고통은 진짜 죽을 뻔했는데 그날 다음날 어땠어요?
저도요. 저 진짜 다음날 진짜로 거짓말 아이.
아, 진짜 내가 갤포스 그 마지막에 하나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laughs> 아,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이제 그 고통스러움을 좀 이겨내기 위해서 오늘은 좀 맑은 고기를 좀 쐬주면 어떨까 생각해서 대한민국 hot place, 핫플로 굉장히 유명한 성수동에 나왔습니다.
음. 네네. 아, 성수동 굉장히 핫하죠.
와봤어요?
아, 그럼요. 저는 성수동을 굉장히 자주 와요.
어, 무슨 일로?
네. 그 뭐 성수동에 좀 맛있는 게 많다 보니까 카페라던가, 네, 이런 맛집.
어, 맞아. 맛집도 많고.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성분들이 이런 디저트 카페로 유명한 곳이 많아서 카페 거리나 이런 게 많잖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하지만 오늘 카페 거리가 아닙니다.
아,
지금 오늘 온 곳은 바로 서울숲입니다.
서울숲. 어, 서울숲.
예. 서울숲, 뭔가 이름이 좀 이상하지 않나요?
서울의 숲.
서울숲? 서울의 숲?
서울숲?
이곳이 바로 뭐냐면 에, 도심 속에서도 자연을 즐기라고 해서 어, 직접 조성한 곳으로 백사 종 사십이만 그루의 나무를 옮겨 심어가지고 도심 속에 이 자연과 함께 만날 수 있는 곳.
네. 아, 네.
아주 이 차들이 돌아다니네요, 많이.
아.
예, 아무튼 뭐 그런 곳입니다.
<laughs> 네, 어, 어, 서울숲 근데 전에 딱 한 번 와봤는데 그냥 약간 스치듯 지나만 가봐서, 네, 어,
예. 예. 아, 지나가든. 어, 어, 어. 자, 그러면 우리 남조선처럼 이렇게 북한에도 이렇게 자연 환경이 잘 어우러진 공원이 있나요?
네. 아, 이천팔 년 십이월인가?
예.
예, 그때 장성택 있잖아요.
어휴.
장성택이 주도하에 이제 그 평양 민속공원이라고 만들어진 곳이 있었는데 좀 이제 가셨잖아요.
예, 예, 예. 어, 그렇죠.
네, 그러면서 이제 김정은이 그 공원만 보면 이모부가 생각난다. 네, 그러면서 이제 슥싹
아. 아, 그 공원이 이제 없어졌다.
없어졌어요.
어, 근데 아무래도 북한은 좀 자연이 많이 개발을 좀 덜 했다 보니까 공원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 나무는 많이 있지 않을까.
아니요, 밀수 때문에 다 없습니다.
아, 나무 다 뽑아갔구나 또.
네, 아, 뭐 평양은 또 모르겠어요.
아, 참. 그래요?
제가 안 가본 곳이라서.
아, 그래.
일단 양강도 혜산시는 나무가 저렇게 산인데 산이 산이 아니에요.
예.
그냥 등선이에요. 그냥.
나무 다 뽑아갔구나. 아, 큰일 났네, 큰일 났어.
네, 흙밖에 안 보이고.
예. 자, 오늘 첫 번째 가볼 곳은 어디냐면, 이런 얘기 들어봤어요?
네.
야, 너는 나이를 거꾸로 먹냐?
아, 들어봤죠, 들어봤죠.
들어봤어요? 그게 무슨 뜻이에요?
네. 어, 약간 나이값을 못한다?
어, 제 얘긴데요.
혹은 동안이다.
아, 네. 어, 내 얘기네. 이제야 확실하네. 맞아요.
<laughs> 저는 애 늙은이라는 말을 많이 듣어요.
예, 나이값 못하나요? 아, 그래요? 아니, 얼굴이 동안이냐 아니냐 이거지.
아, 어, 동안이란 말도 좀 듣습니다.
아, 그래요?
네.
어, 알겠습니다. 자, 오늘 만나볼 곳은 바로 어디냐?
어디냐?
집을 누가 뒤집어 놨습니다. 속이 뒤집어진 게 아니라 집을 뒤집어 놨어요.
어?
거꾸로 살아가는 세상. 오늘은 바로 거꾸로 하우스입니다.
상당히 궁금한데요. 오. 아, 저게 지붕이구나, 저게.
음.
<gasps> 뭐지? 어, 외관부터 심상치가 않습니다, 지금.
자, 입장료는 이렇게 끈을 이용해서 클럽 많이 다녀봤죠? 클럽 가면 이거 주잖아.
네? 진짜요?
이거를 하고 입장을 하셔야 돼.
이야. 봐봐. 뭐라고 썼냐? Upside down house.
자, 들어갑시다. 예.
들어가십시다.
따라라라라 거꾸로 하우스.
어머, 지금은 그런 <laughs> 부금 안 씁니다.
라라라라라라.
세상에.
네.
자, 입성. 오.
어, 어.
오.
뭐, 네.
팔과 다리를 들면 들수록.
거실에서 한쪽 팔자는 더, 아.
오, 재밌. 우와. 아, 이건 이제 뛰, 뛴 거네요, 바닥에서.
이거 보고 잘, 사진 잘 찍어야 돼.
네.
아이디어 좋게.
야, 그러니까요. 와, 이런 것도 되게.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왜, 왜?
우와. 이거 위에다 고정.
의자가.
우와. 어, 너무 신기하다. 변기도. <laughs> 어, 슬리퍼도 붙어 있어요. 아, 너무 귀엽다. 어, 이 색깔이 되게, 어머, 어머, 뭐 하세요?
아, 잠, 저 한 장 찍어보려고.
아, 알겠습니다.
잠깐, 잠깐 빠져주세요.
<laughs> 네네네. <laughs> 아이고야.
잠깐, 그런 느낌, 느낌 나?
<laughs> 완전요, 완전요.
나 느낌 나요?
네.
어, 저기서 떨어진 느낌이 나?
네, 네.
천장에서?
<laughs>
아, 여기서는 이렇게 찍어야 됩니다. 사진을 제가 미리 씹어보여요. 현경 씨도 좀 이따 이렇게 찍어야 돼요.
아, 진짜요?
예.
굉장히 편해 보이시네요, 지금. <laughs> 표정. 이거예요?
이렇게죠.
네네네. 아, 아, 확인했습니다.
이해되죠, 이제? 예, 이렇게 찍어야죠, 이렇게. 이건 아이 방인데, 아이들 방이에요.
아, 그러네요. 색감이 되게, 어, 너무 예쁘다. 저도 여기서 찍어주시면 안 돼요?
아, 이런 거 내가 또 전문적으로 잘 찍습니다.
아, 근데 이거, 아, 아, <laughs> 잠시만요. 아, 어떻게?
어, 한 손 거기다 들고, 오른손 살짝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네.
균형 잡는 것처럼. 그렇지, 균형 잡는 것처럼. 그거 딱 붙여야 돼. 하고 한 발 이렇게.
이렇게요?
그렇지, 그렇지.
나 정면 봐야죠. 자, 일단 맛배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맞나요? 네네네. 어, 궁금해요.
이런 식으로 공중에 물구나무, 이런 식으로 물구나무 쓴 것처럼 보이시죠?
오! 장인. <laughs> 아, 근데 막 찍어도 잘 나오네요?
예. 예, 물구나무 쓴 것 같죠?
아니면 잘 찍으신 건가? 와.
자, 위에 올라가 볼까요?
가실까요?
와, 여기, 여기다.
<gasps> 오, 와, 이 컵까지 다 붙여두셨네. 와, 너무 예쁜데요?
근데 약간 실제로 좀 기울어진 느낌이 들지 않아?
근데 좀 기울여졌어요, 약간 살짝.
응.
대박. 와, 피아노가 아니라 서랍이군.
여기 침실 이제 뒤집어지기 이런 거 찍기 좋지.
잘 나오나요?
하고 있어 보세요. 해드릴게요 또. 아. 됐어요.
띠.
끝났어.
<laughs> 너무 신박한데요, 여기 아이디어가? 예쁘다. 여기 완전 그냥 포토존이네요, 포토존.
아, 이거 머리 망치는데.
완전.
저 스파이더맨처럼 좀 찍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거실 위에 천장이 붙은 것처럼 보이겠죠? 천장 밑에 밑에 저 위에 천장도 다 나와야 돼 같이.
<laughs> 와,
아, 이렇게 이렇게 스파이더맨처럼.
스파이더맨. 됐나요?
그죠?
오, 스파이더맨. <laughs>
아니, 저희도 잠깐 왔는데 이거 사진 찍다가 시간 간 줄 모르겠습니다. 뭐, 뭐 방, 예, 침대도 있고 거실도 있고 뭐 여러 장소가 있어가지고 거꾸로 없어요.
아, 그러니까요.
여기 이거 그러니까 팔천 원 주고 인스타에 이제 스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팔천 원 주고 들어올 수 있다는 게 너무 좋네요.
예, 양궁, 양궁 포함으로.
양궁 패키지잖아요. 네, 와.
어때요? 여기 거꾸로 와서 사진 찍으니까.
더, 더 찍고 싶어요. 더 있어도 되나요, 혹시?
아, 그래요? 어, 조금 몸 상태가 건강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실제 여기서 물구나무 서서 정상 사진으로도 찍을 수 있어요.
<laughs> 네. 네네.
예, 좀 재밌는 사진도 스파이더맨도 있고 뭐 많이 있으니까 머리만 좀 아이디어만 쓰면은 재밌는 사진 많이 찍을 수 있을 거예요.
아. 네. 네. 어, 그러니까요.
예.
어떻게 딱. 좋아요. 어.
뭐, 물구나무 쓴 것 같죠?
<laughs> 어떻게 잘 나오나요?
네.
좋습니다.
됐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어.
어, 아, 근데, 아, 그냥 이게 그냥 웃기다.
네.
그냥 찍으면 이렇게 내가 문에 그냥 이렇게 줌만 잘 당기면, 이 거꾸로 하우스에서 사진을 많이 재밌게 찍었다면 또 다른 곳이 있습니다.
네.
스포츠 레저를 또 즐길 수 있어요. 밖으로 한번 나가보시죠.
그런가요?
예.
가십시다. 오.
자, 그래서 오늘은 또 이제 운동까지 한번 즐기기 위해서 이곳에 양궁을 쏘러 왔습니다.
네. 재밌겠다.
예, 양궁 쏴봤어요?
양궁은 아니고 국궁 한번 쏴봤어요.
아, 그래, 경험이 있구나, 그러면.
네.
예, 그럼 잘하겠네. 그러면 오늘 그냥 뭐 하지 말고 재미로 뭐 밥값 내기 이런 거 어때요?
아, 좋죠. 완전 좋죠.
그 다음 촬영지를 제가 우리 현경 씨가 굉장히 좋아할 만한 음식점을 하나 예약을 해놨는데, 그러면 여기서 진 사람이 사주기.
음, 네. 진짜요? 좋습니다.
어, 왜냐면 경험이 있고 저는 경험이 없으니까 그냥 전 감으로 한번 쏴볼게요.
좋습니다. 콜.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일단 연습 다섯 발. 한 발씩.
어. 어.
어?
어.
아, 감 잡았어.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아니. 오, 어라? 잠깐만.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어떻게 쏘시나요?
아, 이거 아닌데? 셋, 둘, 한 발만 더 쏘면 되네?
오! 됐다, 됐다. 감 잡았다.
내가 먼저 하는 게 낫겠지?
네, 먼저 하세요.
아,
네네네. 하시죠. 오. 나이스! 아홉 발.
김태형 빵점.
<laughs> 빵점.
봐주려고 한 발 버렸어.
아하.
자세히 봐봐. 근데 꽂히는 방향이 텐하고 일직선인지 아닌지.
사주시려고 또. <laughs> 그건 무슨 <laughs> 상관이 없지 않나요?
보세요.
몇 점인가요? 팔 점이죠.
예.
오. 좀 위로 갈 것 같아요.
좋았어. 두 발, 두 발 봐줬어.
오 점. 네네네, 알겠습니다. 아, 나이스. 오늘 아, 뭘 먹는 걸까요, 혹시? 제가 좋아하는 게 뭔지를 아.
아, 오늘은 붕어빵입니다. <laughs>
아.
아, 예.
예. 붕어빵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
구 점. 자, 또 이제 고구려 그 주몽의 후손들 아니겠습니까? 또 십 점. 아, 이 값이 사 점. 오. 안 돼! 아, 이거 손을 계속 하니까.
오, 위험했어.
오. 아, 집중해! 자, 십 점 한번 가자. 안 돼!
전 마지막 발인가요?
어. 네, 그렇습니다.
아,
아, 십 점 한 번은 쏘고 싶은데.
아, 됐습니다.
안 돼. 십 점이 한 번도 안 나왔네요.
자, 잘 거치해놓고 선이 물렸잖아요.
아쉽다. <laughs> 구 점.
선 안 물렸나요? 아니요, 구 점.
네.
졌네.
몇 점인가요?
서른한 점.
삼십일 점. 네.
네.
이십 점.
이십팔 점.
이십팔, 삼십칠 점.
팔 플러스 마지막 구 점.
삼십칠 점.
사십이 점.
사십이 점이에요?
네, 그러면 열한 점 차이 나네. 네.
파스타 맛있게 먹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자, 이렇게 오늘 현경 씨와 함께 서울숲에 한번 나와가지고 거꾸리 하우스에도 한번 와보고 또 양궁도 쏴보고 뭐 약속대로 양궁 졌기 때문에 제가 식사는 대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예.
혹시 어, 너무 재밌었습니다.
어땠어요? 이거 와보니까. 예.
특히 마지막에 한 양궁이 특히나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아, 이기니까. 어, 이기면 신나지.
네. 네.
어, 이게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예. 우리 북한에서도 이렇게 도심 속에 이렇게 쉬는 공간들이 좀 휴식처가 있는지,
네. 네. 아니요, 그냥 앉으면은 그곳이 휴식처입니다.
어, 자연환경이 있어도 요런, 약간 이런 이벤트성 이런 게 좀 있으면 좋을 텐데.
아, 북한은 근데 워낙에 먹고 살기가 바빠서 사람들이 뭐 이런 유희? 뭐 이런 쉼 이런 게 없어요.
그래도 뭐 미술관 이런 건 좀 있지 않나? 미술관이나 뭐 박물관.
아, 뭐 박물관은 있죠. 근데 가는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
어. 아, 근데 궁금한 게 우리나라가 이 양궁이 전 세계 일 등인데 북한은 왜 안 나오지?
네네.
북한 쪽에서는 이게 양궁이 좀 스포츠로 많이 인기가 없나?
혹시 비싼, 아, 네. 스포츠 양궁하는 걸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저.
아, 인기가 없나 보다.
네. 좀 비싼 건가? 음. 북한에서 하는 스포츠는 이제 제일 많이 하는 게 축구. 그리고 농구, 배구.
아, 그치. 아,
그 외에는 딱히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 어, 양궁 잘하는데 잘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아무쪼록 뭐 이렇게 어, 가까운 곳에 또 이렇게 우리 대한민국을 잘 찾아보면 도심 속에 또 휴식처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여러분들도 시간 날 때, 주말일 때 우리 자녀들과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이렇게 좀 한번 방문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의 어, 두 번째 장소로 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현경 씨가 이제 출출한 시간이 됐으니까 제가 오늘의 음식은 현경 씨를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좋습니다. 네.
바로 뭘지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파스타!
자, 그러면 맛있는 음식점을 향해서 떠나기 전에 우리 현경 씨가 하실 말씀이 있다고 하는데 뭔가요?
제가 할까요? <laughs> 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럼 밥 먹으러 가시죠.
가시죠.
그래서 메뉴가 뭔가요?
가서 알려드릴게.
아, 왜요?
무려 오십육 년 된 곳으로, 그러니까 태어나기 전부터야. 나도 태어나기 전부터야.
그러니까요.
아, 맛의 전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얼른 가실까요?
금강산도 그렇지, 갑시다.
식후경 가십시다. 아, 배고파.